초반에는 파괴 사녹으로 이제 바뀐 지 얼마 안 됐을 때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장난 아니긴 했어요. 초반에 그래서 힘들었죠, 게임할 때. 시청자분들도 이제 초반에 보다가 이제 버퍼링 너무 걸리고 하니까 다 나가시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는 뭐 약간 잠드실 것 같은데. 네, 직장 다니고 있죠? 어디 갈까요, 이번 팀?
아무데나.
피씨방에서 밤샜어요?
<laughs> 아니요.
잠드실 것 같은데?
그건 아니고, 제 실력에, 네.
음, 약간 현타. 다시 알파 한번 갈게요, 그래도. 알파 스타트해서. <coughs> 어, 목 아파. <clears throat> 집 배그가 훨씬 더 편합니다. 피씨방 가다 보면 피씨방이 제일 편한데, 집에서 하다 보면 이제 피씨방 가서 게임 못해요. 오케이, 두 팀. 너 여기 오게? 나도 여기 가야지. 아, 판천데 저쪽? 심지어 집에 두 명이죠, 이거? <clears throat> 어, 도망 잘 쳤다. 중간에 이 층 집이 있습니다.
네. 주황핑에도 있어요.
이 층 집 쪽에 둘이고, 먼 쪽 이 층 집에 또 이제 거기 듀오 한 팀 있어요.
<clears throat> 그나마 다행인 건 판처를 뺐다. 진짜 다행이죠. 아, 가피파이브? 까빠 하나 안 나오는 게 맞나 이게? 억까 아니야 이거? 너무 안 돼? 까빠 하나 없는 거는? 파밍을 내가 지금 집을 몇 개를 파밍했는데. 아, 없어? 진짜로? 에라이. 하필 까빠가 여기 위에 있네? 만주상 하이? 많아 많아. 이번에 거기 혹시 까빠 남는 거 있나요?
잠시만요.
갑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 층에 있는데 자기장은 나 빼다 하죠. 근데 애들이 좀 되게 뭘 할 생각이 없어 보이긴 하네요. 어? 야, 아까 복수를 할 수 있겠는데 이러면? 판처의 복수. 위치만 정확히 특정되면. 아씨, 앞에 안 보이는 각이 있어. 아, 쟤 누웠네? 팀원이 일단 살리러 가는 거 확인하겠습니다. 살리러 왔네. 바로 가.
그렇지, 어그로. 나이스. 이제 평생 먹고 싶을 때마다 무료로 주나? 그럼 게이득. 아, 바사삭 맞습니다. 고바삭. 굽네치킨 고바삭. 이번님 갑시다.
좋은데, 음, 네.
어어, 뭐 드릴까? 어떤 거? 힐템? 제가 드릴게요. 슈아, 별이님 어서 오세요. 내가 준다 했다. 이리 오라 했다. 딱 봐도 이거 진짜 배린이 분 같죠? 드십시오. 한 칸씩 할까요?
감사합니다. 근,
오늘 그 치킨 드셨어요?
아니요, 다 강탈했어요.
그럼 어제는 드셨어요?
아니요, 저 배그, 어, 한 한 달 만에 해요.
그럼 한 달 전에는 드셨어요?
먹었지 않았었을까요? 기억이 안 나는데.
그거는 못 먹은 거예요.
그래요?
아니, 기억 안 나면 못 먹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제 기억이 이게 한 달 전 기억인지 그 전 기억인지 모르겠어요.
그럼 배그 하면서는 치킨을 먹은 적이 있나요?
아, 당연하죠.
오, 오, 오. 약간 당연한 정도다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한 번을 안 먹어보긴 힘들지 않나?
제가 한 번도 못 먹어봤다면요?
뭐라잖아요, 그건.
그렇죠. 못 먹어봤다 안 했잖아요, 일단. 아, 왜 뼈 때려요?
맞죠, 맞죠.
그러면 배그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 약간 좀, 아, 이런 말 하면 그런데 약간 놀리기 좋으신 분 같은데?
근데 제가 진짜 뭐지? 어, 할 때만 엄청 하다가 또 뭐 한두 달 안 하고 이래서 어느 정도 했다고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어, 그러면 그냥 기간을 말씀해 주실래요? 배그, 배그를 이때까지 한 기간. 그중 그냥 백칠십이 시간이요?
백칠십이 시간 했대요. 네, 그렇게 했다는데.
어, 고인물인데? 백칠십이 시간이면? 아이디 그거밖에 없는 거죠.
네.
다른 뭐 부캐 쓰시거나 그런 건 아니시고,
네.
뭐 백칠십이 시간이면 고인물이신데?
그게 뭔 고인물. 근데 이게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중이 때부터 지금까지 한 그거예요.
네. 네.
그냥 중이 때면은 칠 년 전이거든요.
네.
칠 년 전부터 지금까지 백칠십이 시간 했어요.
십칠 년 전이요?
아니, 칠 년이요, 칠 년.
아, 아, 칠 년. 난, 난 또 삼십 대라고 하시는 줄. <laughs> 중이 때 칠 년 전이면 지금이 그러면 스물둘이네요?
네.
그러니까 중이 때부터 지금까지 한 게 백칠십이 시간이라고요?
<laughs>
이거 드실래요, 이거? 의료용 키트?
저는 있으나 마나 이거를 쓸 일이 있을까요, 제가?
네, 지금 자기장 맞았잖아요.
그냥 죽을 것 같,
이따 그냥 뭐 먹고 싶을 때 드세요.
네.
이번 약간 좀 <coughs> 되게 좀, 음, 놀려 먹기 좋으신 분 같습니다. <laughs> 개인적인 생각으로. 배율, 배율 있어요? 없어요. 있어요, 없어?
있어요, 매일.
몇 배? 몇 배? 아, 알았어, 알았어.
사 배.
미안해요. 갑시다. 랜듀오 하시면 듀오 뭐 마이크 좀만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마이크 십삼이나 키웠습니다. 저 뒤에 따라오세요. 빨리. 느리면 죽을 수도 있어요.
네.
그 오늘이 그 한 달 만에 게임 하시는 거예요, 그러면?
네.
항복, 항복, 항복. 왜 자꾸 그 폭탄을 들고 계세요, 자꾸?
자꾸 저를 아프게 하시잖아요.
제가요?
아니, 위협을 하시잖아요, 위협을.
제가 위협을 했다고요?
네.
아니, 혹시나 그 뒤에 누가 쳐다보고 있을까봐 그냥 총 들고 그냥 본 것 뿐인데, 저는?
그런데 왜 저를 봐요? 뒤를 봐야죠.
아, 님 뒤를 본 거예요. 이제 이 번님이 이제 이 번님을 봤다고 지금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, 저는 분명 뒤를 봤거든요?
거짓말 하지 마요.
진짜 똥이네요.
네? 똥, 예? 예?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. 테이저가 한 방 쏴도 되나요, 이러면?
자살할게요, 그냥.
살릴게요, 그러면.
그럼 또 자살할게요.
여기서 스탑! 그만 가! 레드 존 맞아 죽어. 음료수 몇 개 있어요? 하나씩 아껴 드세요.
네.
똥 확인. 허허허. 허허허. 아, 자리가 어렵긴 한데. 따라오세요. 제가 뒤따라가 볼게요, 여러분. 어떤 움직임으로 가는지. 그 와중에 또 가방은 또 나랑 똑같은 상어 가방이네. 이봉주 메타 시작인 건가? 테이저 드리고 싸보게 해드려야 풀리실 듯. 근데 연막 권총이라서 아마 테이저가 안 드실걸요? 본인 연막 권총 드시고 나한테 테이저 먹으라고 테이저 찍어주던데? 이번이 어디 가요?
In circle.
In circle? 오케이. 여기 in circle인데?
네, 여기.
아, 여, 여기서 대기할까요, 그러면?
몰라.
<laughs> 몰라? 오케이.
네.
제, 제가 리드할게요, 그러면. 이거 내, 내가 먹, 하나 먹고 싶어가지고. 아니, 하나, 하나 먹고 싶어. 나, 한 발밖에 안 먹었잖아요. 하나, 아니, 하나 먹고 싶어가지고. 감사합니다, 이번님.
네.
생각보다 무서운데요, 이거? 자꾸, 자꾸 점착폭탄 들고 나를 위협해. 갑자기 쏘면 화들짝 놀라겠죠? 저러다 킬하면 어쩌시려고. <laughs> 새로 오신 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번 저 오늘 치킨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?
네.
같이 치킨 한번 드셔보시죠. 열여덟 명밖에 안 남았어요.
오늘 몇 번째, 몇 시간째 배그 하는 거예요?
저 배그 한지 지금 두 시간 됐어요. 두 시간.
두 시간?
이번님은 몇 시간 된대요?
한 시간.
한 시간?
예.
어, 그러면 백칠십이 시간에서, 아, 백칠십삼 시간에서 이제 백칠십사 시간 됐겠네?
그런 듯.
어, 저랑 근데 시간 좀 비슷하긴 해요. 저도 이백이 시간 됐거든요.
근데 레벨이 왜 이리 높아요? 원래 이백이 시간 하면 오백 레벨 돼요?
제 거 오백 레벨이에요?
아니면 현질했어요?
아, 현재 때문에 그런가 봐요. 저 총, 총도 삐까번쩍 하잖아요.
네. 님 구라 왜 자꾸 쳐요, 님?
예? 제가요?
님 구라, 구라 왜 자꾸 쳐요?
저 어떤, 어떤 구라 쳤는데요?
음, 말이, 모든 말이 다 구라예요.
예? 모든 말이 다 구라라고요?
예.
어떻게 그런 말씀을 또 하실 수가 있죠, 저한테? In circle, in circle. 지금, 지금, 빨리. 집에 사람 있어요? 오른쪽으로 와, 오른쪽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뛰어서 이쪽으로. 이쪽으로. 그렇지. 이쪽으로. 그렇지. 이쪽으로. 빨리 오세요. 나 기다리고 있잖아.
네, 위에도 있,
응, 위에도 있다. 이거 그 저한테 붙으세요. 이거 따라 붙으세요. 여보세요? 너무 오래 걸렸어. 이거 삼십 초밖에 안 남긴 했다. 얘네 팀 하나 누웠다. 나이스. 담벼락 누웠어요?
담벼락에 두 명이.
담벼락 하나 기절이고 한 명 지금 총 쏘는 애 하나 살아있고. 연막 있으면 연막 치고 들어갈 생각해야 돼요.
어, 각이 너무 세시다.
안 돼!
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았음, 우리.
그니까 자기장 못 얻어가지고.
핑은, 핑은 찍어놨거든요.
오케이.
거기 둘이었어요, 핑이. 아, 까비.
까비!
잘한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걸? 아, 이거 치킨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애착 인형.